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정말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인데요. 아직 가오픈 중이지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빠르게 담아왔습니다. 역곡역을 도보 10분이면 이용 가능한 역세권 현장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깔끔한 마감까지 너무 예쁜 오늘의 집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2개의 구조로 나와 있고요. 탑층으로 가면 복층에 방 4개, 왕테라스까지 있는 구조도 있어서 다양하게 선택 가능합니다. 아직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원하시는 층수와 호수로 빠르게 선점할 수 있으니까요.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자세한 분양가 문의는 매물번호와 함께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